아줌마, 너는 세월이 지났는데 내 같은 거한테 월급 째먹고 정신병원 집어넣지? 돈 째먹고, 응? 응? 아직 생각 안 나? 응? 그 세월이야. 근데 잘 들어. 사람이 죽어서 온 횡재는 누가 은혜 못 갚어. 니네들 잘 봐요. 그거. 니네 그 뭐요 옥상에서 얼굴도 깨낀 거 이제 태어나서 보이지? 응? 사망을 해서 보여지는 거예요. 알아? 나 중학교 때 그랬어. 근데 소름 끼치게 더 한마디 없게. 내가 맘 받은 맘에 노무현이 대통령이 뭐냐? 응? 노무현이 대통령이 뭐요? 그리고 내가 한 번만 더 질를게. 너 헬기로 왜 사람 상대 해치기 하고, 응? 블랙박스 면제는 왜 나한테 줬냐? 블랙박스. 응? 내가 그렇게 하고 그 개자식네 집에서 총 연발로 맞았을 때 너 뭐 했냐? 넌 총이 뭐 입으로 말하는 총인 줄 알아? 어? 응? 그럴 때 내가 말했지. 주관은 아버지시여. 네? 그 저거 정신병원 다닌 애들 치다 보면 자기 본인이 이리 저거 죽어서 제각을 못해서 그러지 다 일어나면 나도 주님 만나고 온 손이 다 알아. 지들이 일어나. 에? 유일한 건 미국 놈이 간음을 한 여성이 실제로 내 집을 너무 치다봐서 내가 이렇게 늙었어. 알아? 응? 내 나라 대한민국에서 소자본이지만 나를 왜 권총으로 쏘고 내 집을 들여다보냐 하면 여성을 간음했단 게, 에? 알아? 그걸 숨기니까 내가 지금 열받고 질르고. 여자가 근데 내신성적 내게 정신과 병원 약을 먹으면, 에? 내 뇌가 쉬어. 그래갖고 한번 약을 먹고 잠자게 되면 아무도 몰라. 도둑년이 왔다가도 몰라. 그래서 정신병원 치료를 받은 환자네 집은 니들이 원하는 철문이 있고 방안이 공기가 좋고 사람이 실내적으로 정상적인 사람이 돌봐주어야 낫는 병이요. 그러나 니들은 실제로 이 환상적인 욕구를 노무현이한테 대응하고 찾아온 나한테 니들도 똑같은 병원 환자겠지요. 질른 죄로 더 당해. 나는 상속 올릴게. 중국집에서 나도 한마디로 말해도 해볼만이요. 주방장이나 나나. 근데 내가 왜 그날 미친 척하고 돌았냐. 나도 가을인데 내가 찾고자 하는 여자 말씀을 좀 했어. 유성규 너도 놀래야 돼. 그래서 이 개자식이 참 유언도 지러. 자, 나는 그 목면화로 서울에 가서 현금도 없이 굶어봤어.
병원 치료했어. 정상으로. 근데 내가 내려와서 유사품이 대리석에 여성이 바뀌어서 다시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여성을 간음하고자 전부 다 대전으로 올라가. 그래서 애석하게 그 여자가 져. 실제는. 그래서 만숙이란 여자가 마음먹기 다르다만 이런 확대는 진정하면서 가리키는 거야. 알아? 응? 그리고 너도 사내답게 들어. 나는 지금 울컥하는 마음이 이미 진정됐어. 너 같으면 여자가 내 방에서 간음 신음소리를 했대서 들었대서 나를 여사님이 잠깐 슈퍼를 가는 와중에 문을 안 닫고 갔어. 다시 들어와야 된 게. 근데 그 개자식이 우월감에 13층도 아니여. 바로 옆방에서 기대고 있다가 순식간에 칼로 찔릴 자리를 총으로 쏴버리고 가버렸어. 그래서 내가 실제로 상고 영역이지만 내가 그날로부터 내 방에 들어온 여성을 간통도 간음도 없이 떠나기를 요구한 게 내 몸이었어. 그러나 기건 말건 니들은 그렇게 하면 져. 혼자서 애타다가 돈이 떨어져서 나를 놔버리는 바람에 내가 신음신음 앓다가 간 기능성 개선을 엊그제 했어. 엊그제 내가 실제로 나운동에 보건소가 있을 때 가서 선생님 알려줬어. 개선 두 번 하다가 세 번째 해야 되는데 안 왔어. 그럼 나도 그때 또 희망사항이 선생님한테 말해. 무릎 꿇을 거 없어. 쓰러졌어. 너도 이 성락, 이 약계와 심지어는 죽은 뼈가 이 바이러스 건들면 청각장애가 일어나. 그래서 내 뇌에서 다 알아. 네 사직이 언제 총을 쏘고 언제 가는 것까지. 그리고 대한민국 대단해. 나라는 인성이 가짜는 기집으로 보였을지 모르겠지만 조촌동에 그래도 가난한 분이 아니라 부자분. 부자분은 그래도 나를 돌봐주면서 쉬쉬하고 있는 와중에 타운에서 그 개작두가 나한테 피를 말려 죽인다고 아주 엄포를 내. 엄포. 그들 많이 다 봐. 시민단체가. 에? 그리고 몰카 앞에서 탁 그래. 그것도 어디 몰카냐? 잘 들어. 행위 예술 같지만 교도소 들어갈 차. 그 자들 앞에서 그 카메라 앞에서 탁 하니 카메라가 딱 움직이고 있는데 그것을 말해 나보고 피를 말려 죽여버려. 그때부터 교도관 잘 들어 똑똑이. 대한민국 군산시에 제보한 사건은 다 왔어. 다 왔어.
알아? 그래서 내가 지금 신장이 질환자지만 내 심장이 멈춰갖고 표백제를 먹어서 일어났는데 이건 실제로 한 말이에요. 미령동 부양에서 선생님이 나를 그때는 안 만난다. 근데 내가 쓰러져서 항생제처럼 시름시름 앓으면서 팍 쓰러졌을 때 실제로 내 모든 기능이 멈춰 있었어. 그리고 5일 정도 되는 해 일어나서 실제로 내가 다니던 중국집에 가서 사모님 담배값 있으면 좀 주세요. 그러고 하고 사모님하고 다시 역병처럼 헤어지지 않고 만난 해가 그 집이요. 그래서 사모님이 실제로는 옛날에 무전치고 나나 지금 전주로 시집간 여자나 떼어먹고 막 지 마음대로 쑥쑥 쑤시고 그런 개는 못해. 근데 이 사모님은 그런 집에서 당하는 사람들을 지켜봐주고 나중에는 혼자서 죽을 요장으로 다가온 선비님. 그래서 실제는 내 가족 관계상 멀리 있지만 비켜서지 마. 나중에는 부모 좌월로 여기다 보이지 지금도 약혼식 하면서 눈화장했어. 눈화장 미용실에서. 근데 지금도 안 갔지. 응? 안 갔지? 다 알아. 다 안단 게? 너는 임플란트가 이거 정상적이지만 네 집에서 인터넷으로 우리 저거 무연히 대통령님께서 이런 기집년들 거 돈 막 띄어서 처먹으라 했거든. 응? 그래서 의사가 놀아나고, 응? 비켜서지 말고, 그리고 주민이 놀아나고 그랬어. 그렇지만 비관세 잘 봐. 정의 하나라도 정직함이 일어나. 알아? 내가 지금 임플란트 초과로 했다고 하지 마. 아직도 멀었어. 그러지만 내 뱃속에 있는 총알에 2분지 1이라고 하지만 두 방을 쐈는데 한 방은 내가 먹어버리고 한 방은 삐져서 나가버렸어. 실제로. 그래서 그 개 학력이 내가 누워있었던 조촌동에 헬기장에서 불이 났어. 헬기가 사고로. 근데 얼마나 유망주면 나한테 하는 행실이기 때문에 쥐가 타고 있은 게 거기서 날라온 게 니들 좋아하는 휴대폰. 요즘 참작하지만 니들 나라가 언제 휴대폰에다 시계였냐? 시계. 응? 근데 거기다가 뭘 갖고 왔냐? 니들 그 블랙박스 알지? 응? 블랙박스 알아 몰라? 블랙박스가 내 눈까지 와서 치매까지 왔어.
블랙박스가. 예? 그래서 온통 지서장님 보고 있는데 온통 지랄밭이었어. 그리고 한없답쳐 더 목사님처럼 지서장님도 가정이 있듯이 자식이 있듯이 밥을 먹어야지. 알아? 실제는 가는 자는 안 잡는 것이야. 그렇지만 내 부흥은 노골적으로 성희롱은 아니야. 내가 이 환상적인 이 스타, 이 개자식이 헬기로 지금까지 누스탑을 올려서 나 잔고를 빌지만 너무 틀렸어. 실제는 쓸개 간이 다 흩어질 만큼 아프긴 하지만 침대 네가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침대 스프링이요. 에? 스프링에 누워있으면 너나 나나 맞고요. 알아? 그리고 해경 돈 자랑하지 마. 나 남니가 아니라 몽알, 실제로 총, 알, 알맹이 소린 거 다 알고 그나마 보좌관들이 많이 돌봐줘. 기네스북인데 네가 첩첩산 중에 나라는 어리석은 것이 무식이. 근데 내가 가진 지능성이란 아직도 여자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어. 그지? 에? 근데 그 여자들 잠자는 카메라를 휴대폰으로 도착을 하고 나 죽이는 것을 보여줘. 누가 좋아요? 누가? 응? 미국에서 간호사 하는 선생님도 나 사랑한다고 진작에 신랑 편에 보내줬어. 원래 오지감은 목사님인데 나 사랑한디야. 내가 만난 여성들이 그게 수준급이 낮은가 봐. 응? 그 중에는 교육감도 있어. 난 대놓고 말해. 선생님 때문에 선생님을 사랑해서 내 평생 여자를 좋아합니다. 그래. 그게 스승의 은혜요. 근데 네가 나한테 너무나 잘못했어, 진짜는. 그리고 난 우리 엄마도 그래. 우리 엄마한테도 돈 500 안 쳐도 된 게 엄마 집 나갈 때 싸우지 마. 너 그래. 그래서 모아진 게 여자가 있어. 나를 사랑하는 여자가. 근데 너는 지금까지 내 이빨을 놀아, 놀아, 놀아.
근데 나는 실제로 내가 지금도 내 이 머리가 인생이라 네가 나한테 한 행실이 그때만 해도, 예? 가고오지 못하고 그냥 쓸어 뒤져버리라고 니네 국밥집에서 네가 던졌을 때 나는 실제로 말해서 딜라일라요. 딜라일라. 그래서 모든 것을 한이 다르게 뭐 나도 뭐 내 얼굴 치다보면 싫어 진짜는. 처음에는 네가 그렇게까지 안 죽였어도 그저 일어나서 주여 내 이 배에 있는 수술 자국만 치다봐도 한심이야. 근데 네가 저거 낯짝 보여주게 다 해줬잖아. 이빨도 휘어져. 남들 치다봐도 어메 씨발 진짜 아니네. 그리고 대리모 아직도 조작된 돈이 그리우면 그냥 꺼져. 알아? 응? 내가 교회에서 그러잖아. 예배 보고 있냐. 뭐 씨발 내 뒤에서 꼭 이렇게 커피 처먹냐. 왜 지랄이여. 너 왜 그냐? 꼭 이렇게 뒤에 앉아서 이 지랄이여. 환장해 죽겠어. 소리도. 그래서 그때부터 거목세계가 너라는 기집년 하나가 왜 이렇게 난리냐면 운전석에 기사가 네 차장 차, 네 차요. 그지? 그러면 너밖에 운전을 안 차나? 그지? 근데 이년은 지 신랑이 비행기 조종 기사요. 응? 이게 겁 없어. 대한민국 군산시 내 근처에서는 참 선량하기는 뭐 선량이야. 날이면 날이면 이 주둥이가 어떻게 악착 뜨는 거 몰라. 막 잡아먹어. 잡아먹어. 근데 이렇게 부자가 되기 전에 빤스 있지, 빤스. 남의 집 세워대서 빤스. 에? 빤스 만들고 있었어. 에? 그리고 내가 교우였기 때문에 담배를 25,000원이라 겨우 함부로 가. 15,000원 사준다고 했어. 나한테만 그렇게 거래를 하고 확 확장해서 돈을 벌기 시작한 게 구미가 땡길 거 아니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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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비행장에서 나오는 담배가 확 번졌어. 이 넉반년아. 나는 그 말은 나한테 타요. 그리고 나는 효과도 이만큼도 없어. 알아? 그리고 헬기 타고 다니면서 사람을 죽였싸면 몰라. 이 존만한 거사. 건방지냐? 에? 건방져? 가는 흑인이요. 예? 백인 놈은 어디서 오냐? 저쪽 조총련? 조총련 아냐? 응? 내가 혹여 나가서 길금막부터 다른 집 건물까지는 백인 놈이에요. 너는 충격 몰라? 에? 이제는 배 타는 거 다 끝났어. 알았어? 응? 알았냐고?